이번 시간에는 Draft 환경에서 도면 양식지 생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Draft 환경을 실행해 주시고요. 아이에스오의 Blank로 확인 버튼 클릭해 주세요. 도면 양식지를 생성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용지에 용지 설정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는 에이쓰리의 가로로 설정을 해놓고 확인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용지 설정을 하신 다음에 표제란을 만들어 줘야겠죠. 일반에 가서 그리기를 통해서 표제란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예제는 예제이기 때문에 많은 정보를 하는 건 아니고 간단하게 네 가지 정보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선을 이용해서 또 마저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기본적인 지금 표제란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표제란 정보를 자동으로 기입하기 위해서는 꼭 확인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도구에 옵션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스템에 보시면 일치 규칙 설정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속성 이름과 일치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속성 이름과 일치 이름이 이퀄이 돼야 정보가 들어오는데요. 쭉 보시면 제가 마지막 지금 십사 번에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사용자 속성 입력하실 때 이렇게 예시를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을 봐주세요. 나중에 실제로 작업하실 때 이쪽 부분을 확인을 꼭 하시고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용지로 가서요. 여기 보시면 타이틀 블록이 보이실 거예요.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건 지금 만든 이 표를 타이틀 블록 정의를 해주셔야 돼요. 타이틀 블록 정의를 클릭을 하고 라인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오른쪽 버튼 클릭, 가운데 클릭. 그럼 이제 저장하라고 나옵니다. 저장을 해주세요. 네, 저는 지금 예제니까 이렇게 저장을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한 다음에 타이틀 블록 편집에 들어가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여기다 제목을 먼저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속성 정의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속성 이름에 파트 이름, 기본값에 파트 이름 확인 버튼 클릭해 주시고 원하는 위치 클릭. 다음에 또 다시 속성 정의 들어가서 파트 넘버 기본값에 파트 넘버 확인, 확인. 속성정의 또 들어가서요. 재질값, 재질, 확인 버튼, 확인 버튼. 또 속성정의 들어가서 사용자 정보를 입력을 해볼 건데 제목을 정보라고 표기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만든 거는 표의 제목이에요. 그 표 제목 밑에 이제 들어갈 속성들을 입력을 해 주실 겁니다. 속성 정의에 이제 들어가서 아까는 이름과 기본값에 입력을 했었는데 이번엔 이름과 설명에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름, 아까 일치 규칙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거기 있는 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대문자, 소문자 신경 써서 써주시고요. 확인 버튼 누르고 클릭. 다시 속성정의 들어가서 이번에는 설명에 파트 띄고 넘버 확인 클릭. 또 속성정의 들어가서 이름에 영상 확인 확인. 속성정의 들어가서 이름에 확인 버튼 누르고 확인 버튼 누릅니다. 그 다음에 블록 편집기 끝내기 클릭을 해보시면 저장할 건지 물어봐 주죠. Yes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정보가 들어왔고요. 우선 이거를 템플릿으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서 저장에 들어가서 바탕화면에다가 템플릿 파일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예제라고 해놓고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잠시만요. 자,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것은 일단 프로그램을 꺼주셔야 돼요.
지금 바탕화면에 있는 이 예제 템플릿을 제가 옮겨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local C에 들어가서 프로그램 파일에 IronCAD 버전 찾아 들어가시고 bin에 카사드래프트에 템플릿, 한글 버전은 케이오 케이알입니다. 아이에스오 폴더에 컨트롤 X, 컨트롤 V 그러면 지금 액세스 계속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과 같이 옮겨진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닫아주고요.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에 Draft 환경에서 보시면 여기 예제 보이시죠? 템플릿 확인 버튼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예제 파일을 만들어 놨습니다. 파트. 일단 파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씬에 지금 예제를 제가 만들어 놨는데 파트 속성 보시면 지금 사용자 이름, 넘버, 재질에 지금 재질 제가 임의로 써놓은 겁니다. 지금 사용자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름 넣고 값을 여기다 입력해 주시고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도면을 불러와서 입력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면도만 하나 불러올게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정보가 들어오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든 거라서 다음과 같이 작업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Draft 환경에서 도면 양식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저희 기술지원팀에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